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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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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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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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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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책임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니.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책임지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니. 늘 내 곁에 계시니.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교회에 모여 예배 드리게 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쁘게 찬양하고 말씀 잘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요. 끝으로 말합니다. 여러분은 주님 안에서 그분의 힘찬 능력으로 굳세게 되십시오. 마귀의 간계에 맞설 수 있도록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십시오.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11절 말씀. 아멘.
친구들 안녕! 송이도 안녕!
안녕하세요, 전도사님.
그래, 송이 한 주 동안 잘 지냈니? 기분이 좋아 보이는데?
네, 엄마가 멋진 로봇을 사주셔서 기분이 좋아요.
오, 정말? 어떻게 생긴 로봇인데?
원래는 자동차인데요. 이 자동차가 갑자기 변신을 해요. 팔이 나오고요. 다리도 나오고 얼굴이 나와서 싸울 준비를 하는 거예요.
와, 진짜 멋진데? 싸울 준비를 하다니.
그쵸? 자동차가 변신을 해서 악당이랑 싸우는 거예요. 그럼 악당은 이 로봇한테 져서 도망가고요.
와, 송이야, 너무 신기하다. 전도사님이 오늘 들려줄 말씀도 악당과 싸우는 멋진 변신 로봇 같은 이야기야. 아니, 변신 로봇보다 더 멋있는 이야기지.
성경에도 변신 로봇이 나와요?
우리가 나쁜 것과 싸워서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이야기야. 나쁜 것과 싸워서 이기려면 우리도 무기가 필요한데 그 무기를 하나님이 주신대. 어떤 무기일지 궁금하지?
네, 빨리 듣고 싶어요.
좋아. 그럼 다 같이 외쳐볼까? 다 같이 말씀 속으로
말씀 속으로 출발!
바울은 감옥에 있었어요. 그리스도인의 삶은 쉽지 않았어요. 그러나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도 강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들에게 편지를 썼어요. 바울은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싸우는 것과 같다고 말했어요. 선과 악의 전투 말이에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악과 싸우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주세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십시오. 싸울 준비를 하십시오. 진리의 허리띠를 매십시오.
하나님은 자신이 어떤 분이신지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바울이 계속해서 말했어요.
의의 호심경을 가슴에 붙이십시오.
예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의를 주세요.
신발을 신듯 늘 복음을 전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언제든지 예수님에 관한 기쁜 소식을 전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해요.
어디를 가든지 믿음을 가지십시오. 믿음은 방패와 같습니다. 믿음이 여러분을 보호할 것입니다.
사탄은 우리가 하나님을 의심하거나 진리가 아닌 것을 믿길 바라죠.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도록 믿음을 주세요.
구원의 투구를 쓰고 하나님의 말씀인 검을 가지십시오.
투구는 머리를 보호해요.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해요. 그리고 성경은 우리에게 진리를 알려줘요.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 그리고 저를 위해 기도하십시오. 두려움 없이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이 도와주시도록 말이에요. 우리는 날마다 악과 싸워요. 하나님은 싸우기 위해 필요한 것을 우리에게 주세요. 우리는 예수님이 이미 우리를 위해 이 싸움을 이기셨다는 걸 알고 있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살아나심으로 악과의 전쟁에서 이기셨어요.
친구들, 말씀 집중해서 잘 들었나요? 와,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오늘의 말씀은 바울 아저씨가 에베소라는 곳에 있는 교회 사람들에게 쓴 편지 이야기였어요. 바울 아저씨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어요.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을 싫어하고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바울을 감옥에 가둔 거예요. 바울은 감옥에 있으면서 에베소에 있는 교회 사람들과 떨어져 있었지만 에베소 교회 사람들이 용기를 잃어버리지 않기를 원했어요. 바울은 에베소 교회 사람들에게 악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었어요. 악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만드는 모든 일을 말해요. 하나님에게 나갈 수 없도록 우리 친구들을 방해해서 하나님과 떨어져 있게 만드는 것들이죠. 마귀는 하나님께 나갈 수 없도록 우리를 방해해요. 바울 아저씨는 이럴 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십시오! 라고 말했어요. 잉? 전신갑주요? 전신갑주가 뭔데요? 전신갑주는 싸움을 할 때 입어야 하는 옷을 말해요. 우리는 다른 친구들과 싸워서는 안 되지만 마귀와는 싸워야 해요. 마귀는 하나님과 가까워지지 못하게 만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어요. 이럴 때 입는 게 바로 전신갑주예요. 먼저 전신갑주에는 진리의 허리띠가 있어요. 허리띠는 옷이 흘러내리지 않도록 해주는 튼튼한 끈이에요. 진리는 우리의 갑옷이 벗겨지지 않도록 꼭 잡아줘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천국으로 안내하는 바른 말씀을 알려주셨어요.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구원의 말씀이 우리를 꼭 붙들어줘요.
그 다음에 바울 아저씨는 의의 호심경을 붙이라고 말해요. 호심경은 가슴을 보호해줘요. 가슴 안에는 심장이 있는데 호심경은 가슴이 다치지 않도록 해줬죠. 마찬가지로 의의 호심경은 우리를 죽음으로부터 보호해줘요. 또 바울은 복음의 신발을 신으라고 말했어요. 이 신발을 신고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해요. 이 일을 위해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거든요. 그리고 믿음의 방패를 가져야 해요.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의 방패는 사탄이 우리를 공격하고 죄에 빠지도록 할 때 우리를 보호해줘요. 야! 우리는 이 방패로 사탄의 공격을 막을 수 있답니다. 머리에는 구원의 투구를 써요. 투구는 머리에 쓰는 모자로 이 튼튼한 모자를 쓰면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믿고 싸움에서 이길 수 있어요. 우리 예수님은 죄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공격하는 마귀와 당당히 싸워서 이길 수 있어요. 예수님이 이미 승리하셨기 때문이에요. 다음으로 마귀를 무찌를 칼이 필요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칼을 주셨을까요? 바로바로 성령의 검이에요. 성령님의 칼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알게 될 때 우리는 마귀를 무찌를 수 있어요. 우리에게는 이 무기들이 있어요. 칼을 들고 투구를 쓰고 갑옷을 입은 우리 친구들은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 기도해야 해요. 예수님이 이미 이기신 싸움에서 끝까지 이길 수 있도록 친구들은 계속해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해야 해요. 바울 아저씨는 성령님 안에서 기도하라고 말해요. 우리는 이 싸움을 이길 수가 없거든요. 하지만 예수님이 이미 이기셨으니 우리도 이 싸움에서 끝까지 열심히 싸워서 이길 수 있도록 기도해요. 바울 아저씨는 우리 자신뿐 아니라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은 우리 교회 목사님들과 전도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해요. 바울 아저씨가 에베소 교회 사람들에게 부탁했던 것처럼 우리 꿈꾸는 교회 목사님, 강도사님, 전도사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용기 있게 틀림없이 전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해요.
우리 꿈꾸는 친구들은 꿈꾸는 교회 목사님과 강도사님과 전도사님들을 위해 기도해 줄 거죠? 좋아요. 우리가 서로 기도할 때 우리는 마귀와의 싸움에서 당당히 이길 수 있답니다. 친구들, 오늘의 말씀 기억하면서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악과 싸워 이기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의 전쟁을 치를 수 있도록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전신갑주를 입고 마귀와 싸워 이기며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예수님의 복음을 널리 전하는 주님의 자녀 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